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분노란 무엇인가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볼 헬렌 분노조절연구소 헬렌 소장입니다. 자, 분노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삶에 파괴적인 것과 긍정적인 것들을 가져오는 이 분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노는 학술적 용어로 자신의 욕구 실현이 저지당하거나 어떤 일을 강요당했을 때 이에 저항하기 위해 생기는 부정적인 정서 상태를 의미한다라고 했고, 일반적으로는 자신의 이익을 침해당하거나 손해를 강요당하거나 위협을 당하거나 등등 여러 불합리한 상황에서 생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이 분노는 흔한 감정이지만 원초적이고 강렬한 감정이다 보니 어떤 사람에게는 분노를 통제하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분노를 화 또는 성이라고 하고 짜증, 스트레스, 어그로 등과 같이 표현하기도 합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분노를 다스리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누구나 화를 낼 수 있다. 그러나 적절한 상대에게 적절한 이유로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방법과 적절한 정도로 화를 내기는 힘들다. 분노란 7장에서 말하는 희노애락, 오욕 중에서 노에 해당하는 것으로 모든 사람이 다양한 상황에 대해서 느끼게 되는 하나의 강렬한 정서적 반응이며 받아들이기 힘든 대립이나 상처 그리고 그릇된 상황 등을 처리하도록 우리를 강요하는 강한 자극이다 라고 했습니다. 분노는 일반적으로 강한 적개심이나 의분의 감정으로 정의되는데, 즉 자기 존재가 수용되지 않는다고 느껴질 때 일어나는 감정으로서 모욕, 멸시, 좌절감, 가상적인 위협이나 실질적인 위협, 부당한 처사로 인한 강렬한 불쾌감 때문에 생기는 흥분된 감정의 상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레르 카터와 프랭크 미노스는 분노의 개념에 대해 다음 세 가지 의지로 설명을 하였는데, 첫째, 개인의 가치를 보존하라는 의지이다. 대부분의 경우 분노는 타인으로부터 거부당하거나 자신이 무가치한 존재로 취급당할 때 폭발한다고 합니다. 상대방을 화나게 할 의도로 한 말이 아니었을지라도 화가 난 사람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인격이 손상되었다고 느낄 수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본능적인 욕구를 보존하라는 의지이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사람들은 본능적인 생존 욕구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그 본능적인 욕구들이 상대방에게 잘 전달되지 않았거나 또는 상대방으로부터 무시당할 때 결과로 나타나는 것은 감정적인 혼란, 즉 상처받고 불쾌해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 기본적인 심령을 보존하는 의지이다라고 이야기했는데, 때로 자신이 지닌 어떤 가장 기본적인 신념을 인정해주지 않는다고 느낄 때 화가 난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가치관이 타인에게 무시당할 때 화를 낼 경우 아이러니컬하게도 신념 그 자체는 이해받지 못할지 모르겠지만 분노로 표현되는 감정적 결과는 사람들로부터 불만을 사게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심리학자 리차드 월터스는 인식적이거나 행동적인 요소들의 차이에 근거하여 분노를 세 형태로 구분하고 있는데, 격분, 분개는 분노의 파괴적인 표현이나 의분은 공의와 사랑의 기초로 둔 건설적 표현이라고 했습니다. 격분은 억제되지 않은 폭력적 분노인 반면 분개는 보복을 겨냥한 분노를 억제한 감정입니다. 격분을 죄로 보는 크리스천들에게는 분개가 분노의 일반적인 표현이 되기도 합니다. 격분과 분개는 둘 다 이기심의 지배를 받으며 사람들에게 손상을 입힙니다. 또한 의분은 사랑에 근거하여 공의를 추구하며 대개는 다른 사람을 보호합니다. 월터스는 크리스천들 가운데 격분을 두려워하고 분개를 많이 하며 의분을 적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분노에 대해서 나라별 표현은 이렇게 됩니다. 독일어는 Angst인데 영어의 근심이라는 흡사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 옛 영어에서 ang이라는 접두어는 마치 못처럼 날카롭게 예리한 것을 뜻한다. 옛 노르웨이에서 angr, 비통이라는 뜻으로 예리한 아픔을 겪었을 때 쓰는 말이다. 라틴어의 angere는 질식시키다, 꽉 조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즉 근심과 고통에 쌓였을 때 느낌을 나타내는 말인 것입니다. 또 라틴어 angustus는 꽉 조이는 느낌을 표현하는 비좁다라는 의미고, ancone는 목조로라는 뜻으로 영어에서 심장발작을 일으켰을 때 가슴 통증을 묘사하는 협심증이라는 단어의 어원과 같다고 합니다. 분노에 대해서 말할 때 또한 첫째는 열이라고는 단어로 표현하기도 하는데, 사람들은 분노를 일컬어 온몸에 불이 나는 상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얼굴이 벌겋다 라고도 말하고 풀같이 성을 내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열과 적개심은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카톨릭에서 7대 죄악 중 하나로 7대 주선의 인내와 분노 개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인내를 너무 하다 보면 곧 터질 분노의 크기가 커지는 게 함정이고, 진심으로 빡치겠다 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불교에서는 탐진치 중 하나, 오계 중 하나로 일컬어지는데 각종 종교에서도 분노를 최악의 행위로 꼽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예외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특정 사람에게 분노가 발생하고 이를 해소하지 않을 경우 거의 대부분 증오의 감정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분노는 빙산의 일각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빙산의 일각은 아래에서 돌출된 분노의 크기와 이미 내재되어 있는 깊이 박혀있는 분노의 크기가 너무 달라서 표현되지 않은 그 분노로 인하여서 폭발의 위치를 가늠할 수 있다라는 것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을 기다려주세요.